지난주 대구에서 사자한테 쥐어터지고 그냥 말기암 선고받은 호랑이가 돼 비알비알했는데, 주말 시리즈 리그 1위 팀 쌍둥이들한테 토요일 일요일 그냥 딱밤 한 대씩 딱딱 때려주면서 다시 팬심이 좀 말랑말랑해졌죠. 과연 이제 이번 주에 어떻게 될 거냐. 아이고, 제가 또 살만하니까 또 NC? 한화? 입이 해봐! 쭉 해져갖고 그냥 기아 팬들 수익 가자! 막 <laughs> 이러고 있는데, 아, 워워워, 우리 지금 그럴 때가 아니다. 한번 차분하게 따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얄모 기아 타이거즈 유튜버 놀고 싶답니다. 반갑습니다. 여러분 정말 반갑습니다. 일요일날 이겨놓으니까 기분이 좋죠. 날씨도 매우 사랑스럽습니다. 식사 후에 산책하면서 봄 햇살 샤워도 좀 해주시고요. 아이고, 우리 공룡이들 그냥 쥬라기공원 샷다 내린 지 한 달이 넘었다. 집에도 못 가고 좀 짱돌뱅이 인생하느라 고생이 말이 아닙니다. 자, 그래도 좋은 소식이 또 있어요. 데이비슨의 복귀. NC가 지금 경기력이 나쁜 거는 뭐 팩트죠. 마운드나 공격력이 모두 좋지 않아요. 그래도 NC 입장에서 이번 주중 시리즈, 아니 뭐 귀하지만 해볼만하다. 그냥 NC 팬들도 분명히 이렇게 생각할 텐데, 우선 작년에 홈런왕 맷 데이비슨이 이제 복귀가 가능하다라고 합니다. 지난 4월 19일 말소됐으니까 이번 광주 경기부터 이제 등록 가능하고요. 뭐 내려가기 전부터 몸도 안 좋았지만 사실 성적도 썩 좋지 않았어요. 담 증상도 있었지만 손목 쪽도 좋지 않았고요. 퓨처스에 내려갔었는데 복귀 후에 컨디션을 봐야겠지만 그래도 손아섭, 권희동, 박민우까지 계획이 서는 타자가 이 셋밖에 없는 NC에게 작년에 홈런왕 데이비슨의 가세는 거의 티라노사우루스의 기환급이죠. 그리고 선발 로테이션상 NC가 낼 수 있는 가장 좋은 카드들이 나옵니다. 우리가 개막 시리즈 때 만났던 외국인 투수 2명, 로건과 라일리가 모두 나오거든요. 물론 목요일 경기는 현재 어떤 투수가 나올지 조금은 유동적이에요. 현재 NC의 국내 투수진은 신민혁 이 선수를 제외하면 상대팀 입장에서는 전부 맞돌이거든요. 이용찬이 ERA가 지금 10.24에 WHIP가 2.17, 목지훈이라는 선수가 ERA가 지금 9.28, WHIP가 2.25니까 이건 뭐 사실상 제 역할을 좀 전혀 못하고 있다. 뭐 요렇게 봐야겠죠. 반면에 이제 김도현, 이제 지금 우리가 내일 선발로 나올 걸로 보이는데 기아의 선발 로테이션이 상대적으로 좀 불안합니다. 내일과 올러가 한화이글스와의 주말 시리즈에 지금 등판 예정이고, 주중 시리즈 NC와의 시리즈는 이제 김도현과 황동하, 양현종이 차례대로 등판할 예정인데, 김도현은 지금 순항 중이다. 지난 대구 원정에서 올 시즌 최악의 피칭을 했죠. 괜찮아요. 이렇게 그냥 고점과 고점과 저점을 찍으면서 점점 평균값을 찾아가는 게 당연한 거고요. 올 시즌이 김도현이 처음으로 선발 로테이션을 돌고 있기 때문에 뭐 겪어야 될 숙제입니다. 선발 투수가 한 시즌을 소화하면서 늘 한결같은 컨디션으로 마운드에 오를 수는 없거든요. 좋은 선발 투수는 어떤 선발 투수냐? 본인이 좀 컨디션이 좋지 않은 날에도 어떻게든 이닝 소화를 길게 가져가는 투수가 최고인데, 그런 면에서 지난주 등판은 명과 암이 모두 공존했죠. 이닝 소화는 선발 투수의 어떤 책임감을 보여주는 지표기도 하고요. 양현종이 올해는 많이 부진하지만 기아 팬들에게 존중받는 이유도 여기 있죠. 10년간의 170이닝을 꾸준하게 소화해줬으니까요. 자, 김도현을 좀 스플릿을 좀 보면은 작년에는 역스플릿, 그러니까 우완 투수면서 좌타자에게 강했고 우타자에게는 다소 약했는데 희한하게 올해 들어 성적이 180도 바뀌었습니다. 우타자에게는 강세를 보이는 반면 좌타자에게는 좀 심하게 공격당하고 있어요. 아무래도 지난 삼성전에 삼성 좌타자들, 특히 이제 김지찬, 김성윤, 김영웅에게 안타를 많이 허용하면서 이런 현상이 좀 생긴 것 같은데, 그리고 작년에는 김도현이 아무래도 포심 위주의 피칭을 했거든요. 근데 잘 아시는 것처럼 김도현의 포심은 우투수가 던지는 공인데 약간 우타자 쪽으로 테일링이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좌타자들의 배트를 좀 배팅 궤적을 비껴가는 그런 모습이 좀 있었고, 반대로 바깥쪽 공이나 이런 공을 던질 때 tailing 때문에 우타자 상대에게는 가운데 복판에 좀 공이 몰리면서 장타를 많이 허용했었는데, 올해는 포심을 사용하기보다는 커브, 그다음에 슬라이더, 브레이킹볼을 많이 지금 이용하고 있기 때문에 그런 점들이 좌타자들에게 좀 걸리는 게 아니냐. 스윙맨에서 선발로 전환한 황동하가 수요일 경기 두 번째 선발 등판할 가능성이 높죠. 지난 대구에서는 성적이 참 끔찍했는데 피칭 내용도 황동하 본인의 피칭 내용도 안 좋았지만 그날은 수비 도움도 받지 못하면서 좀 안 좋은 날이었습니다. 선발 투수로서 마운드를 운영할 기본적인 구종들이 장착이 돼 있는 선수고요. 경쟁력 있는 슬라이더와 커브볼, 그 다음에 브레이킹볼 구사에 강점이 있어요. 우완 투수로서 구속의 장점이 있는 선수는 아님에도 굉장히 공격적인 피칭이 강점인데 때로는 이 점이 오히려 나쁘게 작용할 때도 있습니다. 너무 공격적으로 가져가다 보니까 유리한 카운트를 만들어 놓고도 위닝샷이 좀 성급해서 복판에 몰리거나 이러다 보니까 피장타를 허용하는 그런 모습들이 적잖이 보여요.
그러다 보니까 말씀드린 것처럼 피칭 내용에 비해서 결과가 좀 박하게 나온다. 자기 공을 믿고 공격적인 멘탈로 투구에 임하는 거는 좋은데 너무 좀 결정구를 성급하게 던지다 보니까 그런 것들이 안타가 되거나 장타가 되거나 이런 모습이 좀 나와요. 조금은 더 영리한 피칭을 해줄 필요가 있고 전력 부성실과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한번 피드백을 받아서 본인의 피칭 디자인을 한번 점검할 필요가 있다라고 저는 봅니다. 현재 기아 마운드가 안고 있는 최고의 고민이죠. 양현종 입단 후에 부침이 있었어요. 이 선수가 입단하자마자 잘 던진 건 아닙니다. 하지만 확실한 팀의 에이스로 떠오른 2013년 이후에 이런 부진은, 시즌 초반에 이런 부진은 2019년 제외하면 없었는데요. 근데 그거 아십니까? 바로 이 2019 시즌이 양현종의 베스트 시즌 중 하나였어요. 그해도 리그 개막이 올해처럼 다소 빨랐는데 4월 26일까지 총 6번 등판했을 때 ERA가 8.01로 매우 부진했습니다. 양현종은 도대체 어디 갔냐? 팬들이 난리 난리도 아니었는데 결국은 5월부터 반등하면서 시즌 마무리 ERA가 2.29, 여름부터 정말 어마어마한 페이스를 보여줬습니다. 양현종이 그 당시만 그 2013, 2015 뭐 이때만 해도 항상 시즌 초반에 좋았다가 여름을 못 넘기고 무너지는 모습이 많았는데 그러다 보니까 막 별별 이야기들이 많았어요. 양현종이 아이스크림을 좋아하는데 이게 좀 본인에게 안 좋은 것 같다. 그래서 이 아이스크림까지 끊어가면서 여름을 나기 위해서 굉장히 노력을 많이 했고 그 결과 이제 지금의 어떤 스태미너를 가진 선수로 성장했죠. 물론 그때 양현종은 30대 초반의 선수였고 지금은 이제 30대 중후반에 피로 누적이 많이 진행된 선수라 동일한 컨디션이라고 볼 수는 없지만 결국 이 정도의 역량이 있는 선수, 커리어가 있는 선수는 답을 찾아갈 것이다 라고 저는 믿고 있습니다. 라이브 때도 계속 말씀드린 것처럼 양현종이 평생 던지지 않았던 투심 패스트볼이나 스플리터, 포크볼을 갑자기 장착해서 반등하기란 쉽지 않아요. 이거는 환타지에서나 가능한 일이고, 날씨가 따뜻해졌죠. 덕분에 어제 전상현이나 조상우도 구속 상승이 이루어졌지만 양현종이 지금 난타당하는 이유가 구속 문제가 전부는 아니거든요. 물론 중요한 팩터 중에 하나라고 보긴 하는데 결국 타자들이 양현종의 속구 타이밍을 너무 쉽게 파악하고 있다. 과거에는 이 타이밍을 흔들 수 있는 슬라이더가 굉장히 좋았죠. 수준급 슬라이더를 던졌는데 작년부터 이 슬라이더가 고장나면서 오로지 포심 패스트볼과 체인지업에 의존해서 경기를 풀어가는데 거기에 한계가 좀 온 게 아니냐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야알못인 제 입장에서 현재 난관을 뚫고 나갈 길이 뚜렷하게 보이는 건 아니에요. 그걸 알면 제가 현장에 있겠죠. 여기서 왜 유튜버라고 있겠습니까? 네, 아마 평생 던져보지 않았던 새로운 구종장착보다는 그래도 본인이 가끔씩 던졌던 이 커브볼의 완성도를 높여서 지금보다 던지는 구사 비율을 좀 높여야 돼요. 그러면서 타자들의 hitting point를 좀 최대한 뒤로 몰려놓고, 그 다음에 이제 하향된 에이베스 존과의 궁합도 지금 올해 커브볼이 괜찮거든요. 이러면서 빠른 공, 커브, 체인지업 이 세 개의 구종으로 경기를 좀 풀어가야 되는 게 좀 해답이 아닐까, 제 개인적으로는 그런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 타선 쪽 이야기를 좀 해보려면 타선에서는 드디어 이제 만나게 된 김도영과 위즈덤의 조합, 요 시너지가 상당히 기대되고요. 우선 지난 시리즈부터 박찬호, 김선빈 1번의 출루가 지금 활발하게 이루어지고 있죠. 4월 18일 두산전을 앞두고 박찬호의 이제 OPS가 0.594였어요. 뭐 거의 사람이 아니었는데 27일 LG와의 주말 시리즈가 끝난 지금 박찬호의 OPS가 0.763까지 급등했습니다. 김선빈이야 뭐 클래스를 꾸준하게 지금 입증하고 있고요. 어떻게 하다 보니까 지금 강한 2번 타자를 기아가 쓰고 있게 됐습니다. <laughs> 다음 경기부터는 이제 김도영이 3루로 돌아와서 조금 더 경기 감각을 끌어올릴 거고, 감기 증상을 안느라고 주말 경기 좀 빠졌던 패트릭 위즈덤, 그다음에 홈런 치고 이제 지팡이를 선물로 받은 노인네 최형우가 장타를 쳐줄 수 있으니까 이렇게 클린업을 갖춰주면 기아의 공격 생산성이 상당히 개선되지 않겠냐, 이렇게 봅니다. LG와의 시리즈를 통해 확인했듯이 중요한 거는 이제 하위 타선이 얼마나 제 역할을 해주느냐예요. 어차피 클린업은 밥값을 해줄 거다. 1번부터 5번까지는 어느 정도 우리가 계산이 선다. 이렇게 봐야죠. 리그에서 공격력이 좋다라고 평가받는 뭐 LG 트윈스, 삼성 라이온즈 같은 팀들을 살펴보면 롯데자이언츠도 마찬가지고요. 사실 1번부터 5번까지의 생산력은 어느 팀, 이 팀들하고는 어느 팀에 비교해봐도 전부 괜찮아요. 다 네임밸류가 있는 선수들로 꾸려져 있습니다. 그럼 차이는 어디서 나느냐? 결국 5번 타선 이후 6번서부터 9번 이 하위 타선이 이 선수가 장타력이 있냐, 그게 아니면 선구안이 좋냐, 안타를 못 치더라도 볼넷을 얻어서 출루가 가능한 선수들로 이제 구성되어져 있냐, 아니면 또 이 선수가 최소한의 작전 수행 능력, 발이 빨라, 번트를 잘 대, 베이스 러닝에 능해, 뭐 요렇게 어떤 하나 정도는 장점이 확실한 선수들로 갖춰져 있느냐, 요게 상당히 중요한데, 지금 이제 2군에서 돌아온 한준수, 그다음에 뭐 김태군이 주말 시리즈에서 나란히 또 장타를 쳐줬고요. 볼넷으로 출루하거나 아니면 김태군 같은 경우에는 번트 되는 능력이 굉장히 탁월하죠. 그다음에 오선우도 꾸준하게 나올 때마다 자기 역할 1인분을 해주고 있습니다. 변우혁도 뭐 공수 모두 괜찮은 모습이었고요. 이제 정말 중요한 건 이 두 명, 이우성과 최원준이다. 네, 시즌 개막 후에 주전, 즉 전력의 상수로 생각했던 이 두 명이 지금 공수에서 1인분을 전혀 못 해주고 있어요.
자, 이제 시즌 한 달 지났습니다. 지금부터라도 잘하면 된다. 네, 원준이랑 이우성 제발 좀 부탁합니다. 둘만 보면 가슴이 먹먹해요. 그 다음에 이제 말소된 이분 150억의 주인공 나성범이 부상으로 최소 한 달 이상의 결장이 예상되지만 내려가기 전의 모습이 누구나 알듯이 워낙 안 좋았습니다. 늘 말씀드리지만 저는 분명해요. 견적 나온 베테랑들 걱정을 하는 게 아니다. 결국 회복할 때까지 얼마만큼의 시간이 걸리느냐의 문제지 해줄 선수는 다 해준다. 조상우 개막 초반에 안 좋았을 때도 그냥 뭐 여러분 난리 난리 쳤죠. 이거 뭐 우리 키움한테 사기당했다 막 이랬는데 결국 시간 지나니까 다 올라옵니다. 나성범도 과연 리바운드의 폭이 얼마나 크냐, 요게 문제지 결국 이 선수가 해줄 수 있는 1인분은 해줄 건데, 그렇게 봤을 때 야수 depth는 아직도 경쟁력이 있습니다. 수비력은 빼고요. 수비력은 처참하죠. 자, 결국 기아가 향후 상위권 팀들과의 싸움에서 드러낼 가장 취약한 약점, 야수 쪽이 아니라 마운드, 특히 불펜 쪽이 될 가능성이 높은데 특히 스윙맨 쪽은 현재로서 뚜렷한 대안이 없습니다. 작년과 올해 드래프트에서 픽한 선수들 대부분이 지금 재활군에 내려가 있고, 올해 1라운드에서 지명한 김태영은 퓨처스에서도 볼넷을 남발하는 등 아직 1군에서 뭐 테스트해볼 수준이 아니에요. 김기훈은 아직도 구속과 구위 회복이 안 돼 있고요. 유승철은 어깨 통증도 있다고 합니다. 결국 불펜의 이 약점을 극복하기 위해서는 선발 투수가 최대한 긴 이닝을 소화한다. 아니면 타격이 상대 마운드를 완전히 두들겨 패서 백기양복을 받아낸다. 이 두 가지 중에 하나밖에 없거든요. 뭐 제 얄못인 제 입장에서는 이거 외에는 좀 딱히 대안이 없습니다. 하늘에서 갑자기 막 우리가 알지 못하는 어떤 투수가 막 내려오지 않는 이상. 자, 주말 시리즈인 한화와의 매치업, 이제 토요일 매치업이죠. 제임스 네일과 코디 폰세. 현재 KBO 리그 최고 존엄 이 두 명의 선발 투수가 맞대결할 것으로 보이고요. 마운드의 안정화를 이뤄낸 이글스가 타격 사이클도 같이 올라가면서 좀 상위권에 랭크돼 있습니다. 주중 시리즈가 끝나면 이 매치업도 조금 더 현미경을 들이밀고 예측해 보도록 하고요. 내일 6시 30분까지 여러분 쓰레기 많이 주스시고 긍정적인 말 많이 해주시고요. 아직 시즌 많이 남았습니다. 조금은 아름다운 눈을 가지고 기아 타이거즈 많은 응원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놀고 싶다였습니다.